안녕하세요. 절제된 아름다움과 모던한 라이프 스타일이 조화를 이루는 브레인시티 앤네이처 미래도의 오십구 타입 유니트 앞에 나와 있습니다. 오십구 타입은 총 삼백육십육 세대가 공급될 예정이며 실속 있는 평면과 넉넉한 수납이 돋보이는 타입입니다. 전세대가 four bay 판상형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의 실용적인 구성에 현관 팬트리와 복도 팬트리, 넓은 드레스룸까지 갖춰 공간 활용을 극대화했습니다. 출퇴근은 편하고 수납은 넉넉하며 분위기까지 감각적인 집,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현관 양옆으로는 넉넉한 수납장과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브론즈경으로 마감된 고급스러운 팬트리 도어는 현관을 더욱 넓어 보이게 해줄 뿐만 아니라 외출 전 옷매무새를 확인하실 수 있는 실용적인 디테일까지 갖췄습니다. 팬트리 내부는 여유로운 공간감으로 여행용 캐리어나 취미용품 등을 보관하기에도 충분합니다. 맞은편에는 넉넉한 수납이 가능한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한쪽에는 차키나 열쇠 등을 두기 좋은 실용적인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관과 복도 사이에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 공간을 분리하면서도 품격 있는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현관부터 집의 품격이 느껴지는데요. 그럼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현관을 지나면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공간, 공용 욕실입니다. 에디터월로 마감된 벽면은 차분하고 안정된 분위기를 연출하며 슬라이딩 욕실장은 넉넉한 사이즈로 세면 도구부터 수건까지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 구성만으로도 실용성이 높지만 고급 시선과 액세서리로 구성된 옵션을 선택하시면 공간의 완성도를 더욱 높이고 한층 더 세련된 호텔 감성의 욕실 분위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포인트는 천장에 설치된 복합 환풍기입니다. 욕실 내 수증기와 습기를 빠르게 제거해 김서림은 물론 곰팡이 걱정까지 줄여주는 스마트한 환기 솔루션인데요. 복합 환풍기는 신축의 트렌드이자 생활의 질을 높여주는 작지만 강한 디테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욕실 다음으로 이어지는 침실 이와 삼은 두 개의 침실 사이에 가변형 벽체가 적용된 구조인데요. 하나의 넓은 방으로 통합하거나 두 개의 독립된 공간으로 나눠 사용하실 수 있도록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넓은 창이 설치되어 있어 개방감이 우수하고 이중창 구조로 단열과 소음 차단까지 세심하게 설계되었습니다. 남향창을 통해 햇살이 잘 들어오기 때문에 실제로 생활해 보시면 이 공간의 가치가 더 크게 느껴지실 텐데요.
한쪽 벽에는 붙박이장 옵션도 적용 가능해 의류 수납까지 여유롭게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침실을 지나 복도를 따라 걷다 보면 한쪽 벽면에 팬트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청소기, 생수, 휴지 등 자주 쓰는 생활용품들을 이곳에 가지런히 정리해두시면 공간도 절약되고 집안을 훨씬 정돈된 분위기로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거실 공간입니다. 오십구 형의 중심이자 가장 오랜 시간 머무르게 될 이곳은 아늑함과 심플함 사이의 균형이 돋보이는 공간입니다. 바닥은 따뜻한 질감의 에디톤 플로어로 마감돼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우물천장이 적용되어 시각적으로 더욱 넓고 개방감 있게 느껴집니다. 기본 직부등 외에 조명 특화 옵션을 선택하시면 거실은 리니어 조명 등, 주방은 slimline 등과 마그네틱 레일 등이 설치돼 한층 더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으며 디밍 기능과 색온도 조절이 가능해 공간의 분위기를 취향에 맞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양쪽 벽면에는 세라믹 타일 마감의 아트 월도 선택 가능해 공간에 고급스러운 포인트를 더해주며 소파나 티비를 어느 방향으로 배치해도 깔끔하고 세련된 인테리어 효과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거실을 포함해 각 공간에 설치된 시스템 에어컨은 쾌적함을 더해주는 실용적인 선택이 될 텐데요. 이처럼 작지만 섬세한 디테일들이 모여 일상의 품격을 높여주는 거실 공간이 완성됩니다. 다음은 주방과 식당 공간입니다. 기능성과 감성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도록 디테일한 구성 하나하나에 정성을 더한 공간인데요. 주방 가구는 이탈리아 프리미엄 브랜드 론체 아르코의 수입 도어와 유럽산 하드웨어가 더해져 고급스럽고 완성도 있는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효율적인 대면형 아일랜드 주방 설계로 작업대와 수납, 조리 동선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실제로 주방에 있을 때 그 진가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주방 특화 옵션에는 주방 가구 업그레이드와 사각 싱크볼, 고급 수전, 팝업형 멀티 콘센트가 포함되며 주방 상판 마감은 세라믹 타일 또는 엔지니어드 스톤 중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비스포크 쓰리 column 냉장고 등 맞춤형 가전도 선택 가능해 라이프스타일에 맞는 주방 구성이 가능합니다. 주방 발코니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직렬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다용도실 창이 있어서 환기에 유리하고요. 시스템 수납 선반이 제공되어 세탁용품과 청소용품 등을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안방 공간입니다. 부부만의 아늑한 휴식처로 구성된 공간이죠. 넓은 창 덕분에 채광과 환기가 탁월하고 남향 배치라 햇살이 오래 머무는 집이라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보통 안방 창 쪽에는 실외기실이 위치해 조망이나 소음에 영향을 주는 경우가 많은데요. 앤네이처 미래도는 실외기실을 드레스룸 쪽으로 분리 배치해 소음은 최소화하고 안방에서도 거실처럼 시원한 조망을 즐기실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안쪽에는 대형 드레스룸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오십구 타입에서는 보기 드문 넓은 사이즈로 직접 보시면 놀라실 정도의 공간감을 자랑합니다. 드레스룸 특화 옵션을 선택하시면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와 벽판넬형 또는 포스트형 디자인 시스템 선반, 천장형 제습기까지 더해져 수납과 쾌적한 관리까지 모두 갖춘 프리미엄 드레스룸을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공간은 안방과 연결된 부부 욕실입니다. 벽면은 에디턴 월이 적용돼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내며 은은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공간으로 완성했습니다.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물튀임 걱정 없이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며 복합 환풍기로 습기와 냄새를 빠르게 제거해 쾌적한 욕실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부 욕실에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일체형 양변기와 세면대, 고급형 수전과 액세서리까지 더해져 감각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욕실 공간으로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브레인시티 앤네이처 미래도의 오십구 타입 유닛들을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실용적인 구조의 감각적인 디자인, 그리고 각 공간마다 알차게 담긴 특화 요소들까지 오십구 타입이라는 평형대 안에 다양한 생활의 디테일이 정말 잘 담겨 있었는데요. 지금 보신 영상만으로는 다 담기지 않는 공간감과 분위기를 직접 느껴보시려면 꼭 모델하우스에 방문해 주시길 추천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브레인시티 앤네이처 미래도 홈페이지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